아흔 해를 살며 아직도 세상 배울 것이 많다고 느끼는 박여사입니다. 여러분, 이런 말 들어보셨지요? 부모는 자식의 영원한 스승이다. 참 맞는 말 같습니다. 저도 제 자식들이 제 품을 떠나기 전까지는 그렇게 믿어 의심치 않았어요. 그런데 나이를 조금 더 먹고 다 큰 자식과 서먹한 시간을 보내보고 나니 이제야 알겠습니다. 자식이 어른이 된 후에도 부모가 계속 스승 노릇을 하려 들면 오히려 잔소리꾼이 되고 만다는 것을요. 진심을 다해 건넨 조언이 상처가 되고 깊은 사랑이 자식에겐 무거운 짐이 되는 순간이 오더군요. 그래서 오늘은 방법을 바꿔야 합니다. 오히려 부모가 한 발 물러서고 모르는 척 입을 닫을 때 자식은 비로소 부모를 돌아보고 존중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자식에게 무시당하지 않고 존경받는 부모가 되는 대화의 기술 5가지를 알려드릴 겁니다. 솔직함보다 지혜로운 배려가 자식과의 관계를 어떻게 바꾸는지 제 90년 인생과 여러 심리학자들의 지혜를 빌려 말씀드릴게요. 지금부터 이것만 기억하셔도 더 이상 말 한마디로 자식과 어긋나는 일 없이 관계가 부드럽고 따뜻하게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끝까지 들으시면 우리가 평소 자식에게 가장 많이 하는 말 중에 관계를 망치는 치명적인 한마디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 심리적 함정은 무엇인지 알게 되실 겁니다. 본격적으로 제 이야기를 전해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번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에 여러분은 어디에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지 알려주시면 제가 더 힘을 내서 이야기 보따리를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째, 내가 해봐서 아는데 라는 말을 삼키세요. 친구 사이든 부모 자식 사이든 이 말처럼 관계를 막다른 길로 몰고 가는 말도 드뭅니다. 자식이 회사 일로 힘들어할 때, 부부싸움을 하고 속상해할 때, 우리 입에서는 반사적으로 이 말이 튀어나오죠. 내가 해봐서 아는데, 그럴 땐 이렇게 해야지. 우리는 평생의 경험에서 우러나온 정답을 알려주고 싶지만 자식의 귀에는 이렇게 들립니다. 내 생각은 틀렸고 내 방식이 맞아. 여기에 아주 흥미로운 심리학적 이유가 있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걸 심리적 반발 이론이라고 부르더군요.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 청개구리 신보입니다. 사람은 누군가 이 길로 가 하고 선택을 강요하면 나도 모르게 싫어, 난 저쪽 길로 갈 거야 하고 반발하는 마음이 생긴다는 거예요. 자신의 자유가 침해받았다고 느끼기 때문이죠. 제 큰아들이 40 넘어 처음으로 자기 가게를 열었을 때 일입니다. 걱정되는 마음에 찾아가서 내가 젊었을 때 장사해봐서 아는데 간판은 더 크게 달고 물건은 이렇게 들여놔야 손님이 온다고 한참을 가르쳤습니다. 그 순간 아들의 얼굴이 어두워지며 한숨을 푹 쉬더군요. 어머니, 저는 그냥 어머니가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망치로 머리를 한 대 맞은 기분이었습니다. 아들은 스스로의 힘으로 무언가를 해내고 자신의 능력을 증명하고 싶었던 겁니다. 심리학에서는 인간에게 자율성과 유능감에 대한 욕구가 있다고 해요. 스스로 선택하고 그것을 잘 해내고 싶다는 마음이죠. 그런데 제가 내가 해봐서 아는데라는 말로 아들의 자율성과 유능감을 정면으로 꺾어버린 겁니다. 너는 아직 부족하니 내 말을 들어라 라는 메시지를 준 셈이니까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발견한 마법의 대답이 있습니다. 정답을 알려주는 대신 그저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아, 그랬구나. 정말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네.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한 네 생각은 어떠니? 이 질문 하나로 대화의 주인공이 나부모에서 자식으로 바뀝니다. 가르치는 사람에서 들어주는 사람으로 역할이 바뀌는 거죠. 인간관계 전문가들은 이걸 코칭형 대화법이라고 부릅니다. 자식의 자율성과 유능감을 존중해주고 스스로 답을 찾도록 돕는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신기하게도 이렇게 질문을 던지면 자식은 스스로 자기 상황을 객관적으로 보게 되고 오히려 제게 먼저 묻습니다. 어머니 생각은 어떠세요? 라고요. 그때 제 조언은 더 이상 심리적 반발을 일으키는 강요가 아니라 스스로 원해서 구하는 지혜가 됩니다. 둘째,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라는 말은 가슴에 묻으세요. 이 말만큼 자식을 죄인으로 만들고 부모를 초라하게 만드는 말도 없습니다. 한 번 뱉으면 주워 담을 수 없는 관계의 독을 푸는 말이죠. 우리가 자식을 키우며 바친 청춘과 희생은 분명 위대한 것입니다. 하지만 그 사랑은 조건 없는 내리사랑일 때 가장 아름답습니다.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라는 말을 하는 순간 그 숭고했던 사랑은 보상을 바라는 거래로 변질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런 대화 방식을 정서적 협박의 한 종류로 봅니다. 말이 좀 무섭죠. 상대방에게 두려움, 의무감, 죄책감을 심어주어 내가 원하는 대로 행동하게 만드는 것을 말해요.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라는 말 속에는 내 마음을 아프게 하면 너는 나쁜 자식이야 죄책감, 부모에게 당연히 이렇게 해야지 의무감이라는 칼날이 숨어 있는 겁니다. 제 친구 순영이 이야기가 생각나네요. 아들 내외가 명절에 바쁘다고 찾아오지 못하자 전화를 걸어 한참을 서운해하며 이 말을 했답니다. 내가 너희를 어떻게 키웠는데 1년에 2번 오는 게 그렇게 힘드냐. 결과는 어땠을까요? 아들 내외는 그 후로 죄책감 때문에 전화 거는 것조차 부담스러워하게 됐다고 합니다. 결국 순영이는 자식의 사랑이 아닌 침묵을 얻게 된 거죠. 사랑이 빚이 되고 짐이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물론 서운한 마음이 드는 건 당연합니다. 사람인데요. 하지만 그 마음을 표현하는 방법을 바꿔야 합니다. 너를 주어로 삼지 말고 나를 주어로 삼아보세요. 상대를 비난하지 않고 나의 감정과 상태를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방식이죠. 내가 안 오니 섭섭하다가 아니라 엄마가 널 못 보니 많이 보고 싶고 허전하네. 내 목소리라도 들으니 좋다. 라고요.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전자는 상대를 비난하는 말이지만 후자는 그저 나의 감정을 솔직하게 전달하는 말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자식은 죄책감이 아니라 안타까움과 그리움을 느끼게 됩니다. 관계를 지키는 지혜는 이처럼 아주 작은 표현의 차이에서 시작됩니다. 셋째, 자식 걱정 대신 나의 즐거움을 이야기하세요. 우리 나이가 되면 만나자마자 하는 인사가 있죠.
밥은 잘 챙겨 먹고 다니니 힘든 일은 없고. 사랑에서 비롯된 말이지만 이 걱정이 반복되면 자식에게는 불신의 메시지로 전달될 수 있습니다. 우리 엄마는 아직도 나를 독립된 어른으로 믿지 못하시는구나. 심리학에서는 부모가 자식의 삶에 과도하게 개입하고 걱정해 헤어나오지 못하는 것을 동반의존의 한 형태로 보기도 합니다. 말이 어렵지만 자식이 나를 필요로 해야만 내 존재 가치를 느끼는 조금은 건강하지 못한 사랑의 방식이라는 뜻이에요. 제가 이걸 깨달은 게 70이 넘어서였어요. 늘 자식들 걱정, 손주들 걱정을 입에 달고 살았죠. 그러던 어느 날 딸아이가 무심코 툭 던지더군요.
엄마, 엄마 인생은 없어. 왜 맨날 우리 걱정만 해?
그 말이 비수처럼 가슴에 꽂혔습니다. 그날 이후로 결심했어요. 자식 걱정할 시간에 내 인생을 즐기자. 복지관에 나가서 노래도 배우고 친구들과 등산도 다니며 제 시간을 가꾸기 시작했습니다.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어요. 심리학자 엘버트 벤두라가 말한 모델링 효과가 나타난 겁니다. 부모가 백마디 말로 가르치는 것보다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이 자식에게는 훨씬 더 강력한 가르침이 된다는 이론이죠. 제가 즐겁게 제 삶을 사는 모습을 보니 자식들이 더 이상 저를 걱정해야 할 늙은 엄마로 보지 않더군요. 오히려 어머니, 오늘 노래 교실 재밌었어요? 다음 주에는 어디로 등산 가세요? 라며 제 삶을 궁금해하고 존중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행복하게 사는 모습 자체가 자식들에게는 우리 엄마는 혼자서도 잘 지내시는구나 하는 안도감과 나도 엄마처럼 즐겁게 늙고 싶다는 존경심을 준 겁니다. 자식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은 부모가 행복하게 사는 모습입니다. 자식에게 전화해서 밥은 먹었니? 라고 묻기 전에 나 오늘 친구랑 맛있는 거 먹고 왔다. 너도 맛있는 거 잘 챙겨 먹어라. 라고 말해보세요. 걱정의 에너지를 즐거움의 에너지로 바꿀 때 관계는 훨씬 건강해집니다. 넷째, 자식의 가정에 선을 넘지 마세요.
이것이 가장 위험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세 가지보다 어쩌면 이게 가장 중요하고 가장 지키기 어려운 것일 수 있습니다. 바로 자식의 배우자나 자녀 양육 방식에 대해 섣불리 개입하는 것입니다. 이건 한번 잘못하면 우정이 아니라 가정이 깨질 수도 있는 위험한 주제입니다. 가족 심리학에서는 경계선이라는 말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해요. 부모 세대의 가족이라는 큰 집과 자식 세대가 이룬 작은 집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건강한 울타리가 있어야 한다는 거죠. 부모가 선이라는 이름으로 그 울타리를 자꾸 넘어가면 작은 집의 평화는 깨지고 맙니다. 우리는 더 오래 살았다는 이유로 조언을 하려 들죠. 얘야, 며느리한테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우리 때는 애들 그렇게 안 키웠다. 그러다 버릇 나빠진다. 하지만 기억해야 합니다. 그 가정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내 자식과 그 배우자입니다. 우리의 조언은 선의일지 몰라도 그들에게는 자신들의 방식을 무시하는 간섭이자 경계 침범으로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제 주변에서 이것 때문에 몇 년간 자식과 등지고 사는 분들을 여럿 봤습니다. 선의로 시작된 조언이 결국 이건 제 아이예요. 우리 가정일은 우리가 알아서 할게요. 라는 비수가 되어 돌아오는 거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90평생 이 원칙 하나는 꼭 지키려고 노력합니다. 묻기 전에는 절대로 먼저 말하지 않는다. 정말 답답해서 한마디 해주고 싶을 때는 조언이 아닌 허락을 구하는 방식을 씁니다. 얘야, 이건 그냥 내가 살아보니 느낀 건데 혹시 엄마 생각을 한번 들어볼 마음이 있니? 이렇게 물으면 선택권이 자식에게 넘어갑니다. 아니요, 괜찮아요 라고 말할 권리를 주는 거죠. 이것이 자식의 가정을 하나의 독립된 울타리로 존중해주는 어른의 태도이자 건강한 경계선을 지키는 최고의 지혜입니다. 마지막으로 관리자가 아닌 이사회 의장이 되세요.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들 어떠셨나요? 심리적 반발을 피하기 위해 조언을 삼키고 나전달법으로 서운함을 표현하고 모델링 효과를 위해 내 삶을 즐기고 경계선을 존중하기 위해 침묵하기. 이 모든 것을 관통하는 가장 중요한 핵심이 있습니다. 바로 부모로서의 역할을 바꾸는 것입니다. 정신분석학자 에릭 에릭슨은 우리 인생의 마지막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과업이 자아 통합을 이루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자신의 삶 전체를 후회와 절망이 아닌 있는 그대로 긍정하며 지혜를 발견하는 단계죠. 이 자아 통합을 이룬 부모는 더 이상 자식의 삶을 일일이 관리하려 들지 않습니다. 자기 삶이 충분히 충만하기 때문이죠. 자식이 어릴 때 우리는 관리자였습니다. 일일이 먹이고 입히고 가르치고 모든 것을 관리하고 책임져야 했죠. 하지만 자식이 어른이 된 지금 우리는 그 자리에서 물러나야 합니다. 대신 이사회 의장이 되어야 합니다. 회사의 일상적인 경영에는 관여하지 않지만 회사가 나아갈 큰 방향에 대해 지혜를 보태주는 존재. CEO인 자식이 도움을 요청할 때 기꺼이 경험과 연륜을 나눠주지만 최종 결정은 CEO에게 맡기는 존재. 이것이 바로 자아 통합을 이룬 존경받는 어른의 역할입니다. 관리자의 자리를 내려놓지 못하면 우리는 계속 자식의 삶에 간섭하는 잔소리꾼으로 남게 됩니다. 하지만 기꺼이 이사회 의장의 자리로 물러나면 우리는 자식이 언제든 찾아와 기댈 수 있는 지혜의 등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약속했던 돈 문제에 대한 비밀 원칙을 알려드릴게요. 이 역할 바꾸기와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원칙은 간단해요. 줄 때는 조건 없이 주고 받을 때는 기대 없이 받으라. 자식에게 주는 돈은 투자가 아니라 선물이 되어야 합니다. 대가를 바라서는 안 돼요. 자식에게 받는 용돈은 권리가 아니라 감사입니다. 당연하게 여겨서는 안 돼요. 이 선을 지킬 때 돈 때문에 부모 자식 간에 얼굴 붉히는 비극은 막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후반기는 자식 때문에 속상해하며 보내기엔 너무나 아까운 시간입니다. 우리가 관리자의 역할을 내려놓고 존경받는 어른의 자리에 앉을 때 비로소 자식과의 관계는 편안해지고 우리 자신의 삶은 자유로워집니다. 오늘 배운 것 중 딱 하나만이라도 실천해 보세요. 자식이 무슨 말을 할 때 조언하려는 마음을 잠시 누르고 그저 아, 그랬구나 하고 고개를 끄덕여 주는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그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가정을 놀랍도록 따뜻하게 만들 겁니다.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자녀와의 깊은 존중과 사랑으로 가득하기를.
이 90살 할머니 박 여사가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귀한 시간 내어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